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준비되셨나요?
아저씨라고 부릅니다. 아래로, 밖으로, 안으로, 뒤로, 앞으로, 위로, 아래로, 밖으로, 안으로, 뒤로, 앞으로, 위로, 아래로, 밖으로. 그만. 아이 더러워. 닦어, 닦어. 날아든 솜사탕, 날아든 솜사탕 빨리빨리 날아가야 돼요. 날아든 솜사탕. 자, 손 요렇게 하고 하얀 눈처럼 익어도 깨끗한 솜사탕. 아우. 나무가지에 실더라 날아든 솜사탕 하얀 눈처럼 익어도 깨끗한. 아우. 아, 요쪽이라 그래. 익어도 깨끗한 솜사탕. 아우. 이제 다시 두 개. 아, 아, 껍데기네, 껍데기네, 이거. 아, 들어갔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보이죠? 예쁜 다람쥐가 만들어져요. 어, 진짜로요. 뭐야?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아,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아, 조용히 하랬잖아. 이게 뭐니? 떠들면 안 된다니까. 이게 뭐 해볼까요? 좋아. 우와. 또 한 번 더. 우와. 자꾸만 이 손수건 두 장 꽁꽁 묶은 거를 이제 똘. 아! 이게 뭐야?
나는 피노키오.
라고 해. 안녕. 아, 미래샘, 미래샘 유치원 어린이집에 온 걸 환영해. <laughs> 나도, 나도, 나도 이제 유치원 다녀. 너, 너네들, 어, 우리 할아버지 알아? 우리 할아버지는 힘이 엄청 세. 운동을 매...
안녕하세요. 이 하늘 그래 유치원에 어린이집에 오니까 기분 좋지요? 에이, 그래요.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잘 지내야 돼요. 예. 아이 근데 우리 피노키오도 유치원에 갔는데 도대체 아니 아, 유치원 가야 되는데 오늘 어디로 갔냐? 예, 예 피노키오야. 참, 이 녀석 어디로 갔을까?
에, 할아버지 어디 뒤에?
아, 아이고 무겁다. 아이 무거워. 아이 무거워.
아, 맞아. 유치원 갈 시간이구나 벌써. 너, 에, 근데요, 유치원에 나 가기 싫은데요.
에? 아니 왜?
나는요, 할아버지하고 노는 게 재밌어요.
에? 아이고 이 녀석아, 이 할아버지하고 노는 거보다 저렇게 멋진 친구들이 있는 유치원에 가서 노는 게 더 재밌지.
에이, 그런가? 근데요, 친구들이 막 때리면 어떡해요?
에? 얘들아, 유치원에 가면 친구들이 막 때리냐?
너네 안 때려?
이런 친구들이 얼마나 착한데 다 다들 재미있게 해줄 거야. 그러니까 안심하고 유치원에 가거라. 알았지?
에이, 진짜지? 넌, 너, 너네 나, 나하고 재밌게 놀아줄 거지?
그래, 자.
알았어. 그럼 유치원에 갈게. 자, 자, 나 가방 좀 가지고, 아이고, 가방. 습니다.
그래, 가서 잘 공부 열심히 하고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거라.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명심대나 누가 오라고 하면 절대 따라가지 말거라. 알았지? 절대 따라가면 안 돼요.
아유, 걱정 마세요. 내가 누굴 따라가요.
이 녀석아 유치원 가라니까 왜 다시 온 거야?
할아버지였어요.
아, 그래. 아이고, 조심했어야지. 이 우리 피노키오가 가방을 물에 빠뜨렸대요. 아이고.
네. 어? 아니야, 내가 가- 잠깐만 거울 좀 볼게. 아, 이거 왜 이런 거야, 친구들아. 아, 그렇구나. 알았어, 친구졌대요. 어? 무슨 거짓말을 했는데? 따라갔다가요, 속았어요. 그래서 그 늑대가 이- 내 가방을 가지고.
걱정 마, 내가 이에 있다고요? 아니 여기 없는데. 아, 아이, 아이, 이 녀석이 어디로 도망갔지? 아이, 아이, 조금만 빨리 좀 말해주세요. 아이, 아, 더 빨리 말해줘야 돼요. 아이, 아, 이거 못된 녀석이 어디로 갔? 아이, 아, 조금만 더 빨리 말했으면 잡을 수 있어. 아, 이 어디로 갔을까? 아이, 어디로 갔지? 나쁜 놈. 아, 박수, 박수. 아, 아야, 이거 놔요. 왜 이래요? 아야, 아유, 이것 좀 놓으세요. 왜 이렇게 가방을 가져갔어? 그 녀석 혼 좀 나봐라. 이 녀석. 아이.
할아버지.
여러분들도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요. 헤헤, 그래요. 나는 빨리.
다음에 또 만나.